안녕하세요. 탈북신녀 태희입니다. 오늘은 이제 무덤을 관리하시는 어, 분이 전벌에 왔던 사연인데요. 예, 그분인즉은 이제 우리 집에 이제 단골로 오시는 분 소개로 이제 같이 왔었던 분이에요. 근데 이제 오시자마자 그분이 예, 상당히 음, 우리가 뭐라고 해야 되나? 이제 기가 좀 강하신, 신기가 좀 있으신 분들은 가끔 이제 점집에 오면 어, 점을 어디까지 잘 보나 이렇게 간보려 오는 분들도 있어요. 음, 이제 또 어, 당신도 똑같이 뭐 신내림 받으라고 한다던가 뭐 천도제 하라고 한다던가 이런 말을 하겠지. 내심 마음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음, 점을 벌여 왔던 거죠. 그래서 이제 상당히 에, 그 기분 언짢지 않은 표정을 팍팍 내면서 이제 점을 보기 시작을 했는데요. 음, 그런 이제 그렇게 점을 보고 나서 그 사람이 상당히 기분 좋게 저희 집에서 나가기는 했습니다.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그분 같은 경우는 어, 이제 어, 무덤을 우리가 그 지관도 있고 또 뭐 장의사도 있고 어, 이제 그 무덤을 이제 공동 무덤이라고 해야 되나? 어, 그 무덤 전체를 관리하시면서 또 이제 훼손된 부분은 이제 이제 가서 이제 인부 이렇게 고쳐주고 이렇게 관리를 하시는 분인데요. 영안이 열려서 귀신도 많이 상당히 보고 그렇게 지내시는 분이고 또 신기도 그득하답니다. 근데 이제 이분인즉은 이제 부인도 많이 아파가지고 젊어서부터 이제 굿도 여러 차례 많이 했던 분이고, 예, 두 내외가 다 이게 신기가 많으신 분들인데 이제 저희 집에 와서 어, 당신도 또 신내림 받으라고 하겠지 이제 이런 말을 어, 내심 저기 하고서 이제 삐딱하니 앉아 있었는데 음, 정반대로 저 같은 경우는 점사가 어떻게 나왔냐면 음, 그 당신의 가지고 있는 신의 기운을 갖다가 곧게 스스로가 수행을 해나가고 기운을 다져가면서 어, 지금도 충분히 당신의 자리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 그 영가들 어, 이제 그 말로써 그 사람 말 한마디에 신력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당신의 말 한마디가 그 귀신들을 다듬어 줄 수 있고 어, 충분히 이렇게 마음을 귀신들의 마음을 움직여 줄 수 있는 음, 그런 기운이 있으니 당신 자리에서 기도 열심히 해가면서 그렇게 사시면 어, 시, 당신의 신기를 갖다가 누르면서 살 수 있습니다. 그 신기를 당신의 직업에서 충분히 어, 펼쳐놔 가지고 어, 신내림이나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 그렇게 살아도 됩니다 해가지고 이제 음, 말씀을 드렸더니 상당히 이제 낭중에 미소가 예, 얼굴에 살아오르고 또 이제 본인이 이제 그동안 겪었던 얘기들도 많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공감대가 형성에 돼서 부드럽게 나중에는 점이, 점사 진행이 이제 부드럽게 진행이 이제 진행을 해 나갔던 분인데요. 지금도 연락을 하고 이제 종종 오신답니다. 와서 이제 기도도 하고 이렇게 가시는데요. 저는 그래요. 신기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다 무당의 길이 아니라 그 신기가 있, 있는 분들도 음, 어떤 인간 대 인간으로서 상담을 해 나가면서 어떤 이런 상담 자리를 우리 같이 이렇게 어, 점사를 보면서 해 나가셔야 될 분들이 있고, 또 그 중에 고르게 한쪽으로 치우지 않고 끌고 나갈 수 있는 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직업적으로 지금처럼 무덤을 관리하시는 분들도 충분히, 혹은 장의사, 이게 귀신을 다루는 직종이 상당히 많잖아요. 그런 직종에서도 충분히 일을 해나갈 수 있다고 보죠. 그래서 제가 이제 옛날 어느 이제 고전 책에서 본 건데요. 그 책에는 그렇게 그 무당의 종류라고 써 있더라고요. 그래서 무당 종류가 한 열 가지 된다고 돼 있어요. 근데 이제 가만 생각해 보니까 요즘 세상에 무당이라 하면은 점치고 하는 사람들만 무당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 책을 보니까 그 내용도 일리가 있는 얘기더라고요. 종류, 무당의 종류, 어떤 기운을 가지고 어, 다스리는 분들, 각자의 자리에서 어, 꼭 산 사람만 어떻게 뭐 점을 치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. 음, 망자들 보이지 않는 그야말로 저 세상의 기운도 다스릴 줄 아는 게 어, 무당이긴 한데, 그렇다고 뭐 어, 꺼구리 이렇게 점치고 굿하는 것만 연관돼 있지는 않단 말이죠. 그래서 정말로 뭐 우리가 말하자면 이를테면 진짜 영가들 세상에서 활동하시고 일하시는 분들이 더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. 그분들이야말로 어 우리가 이를테면 전쟁터라고 말해야 되겠죠. 영의 전쟁터, 진짜 오리지널 전쟁터, 어 진짜 귀신들만 움직이는 어 그런 자리에서 현, 현직으로서 일하시는 분들, 그분들이 정말 대단한 무당이 아닐까, 그렇게 따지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이제 어쨌든 요즘에 신내림에 대해서 너무 무분별하게 뭐 엠지 세대니 뭐니 하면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요. 여러분들 그렇게 신이, 신내림이라는 그 무분별한 어, 그 내림은 좀 없으면 좋겠고요. 신 어떤 기운을 갖다가 꼭 점치고 굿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수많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대우주의 만물 속 안에는 그 기운을 가지고 골고루 써먹을 수 있는 자리가 상당히 많다고 생각합니다. 음, 각자 자리가 있을 거고. 그래서 여러분들 힘내시고 신기가 있다고 해서 다 이렇게 신내림만 받지 마시고, 음, 정말 내가 이 기운을 어, 써먹을 수 있는 자리는 어디일까, 이런 것도 충분히 생각을 해보는 게 저는 현실에 맞는 음, 예, 자리라고 어, 생각을 합니다.